DNA가
DNA가? 네.
단백질을 감싸고 있어요.
이거 맞나요? 히스톤? 뭐라고요?
네, 단백질.
히스톤 단백질. 아, 이 B가, 그러니까 이 B가 뉴클레오솜이구나.
네.
아, 뉴클레오솜은 DNA가 히스톤 단백질을 감싸고 있는 덩어리군요.
네.
이렇게 어려운 단어를 선생님은 완전 쑥쑥 아시네요.
원래 하나가 있다가 네, 이렇게 복제가 된 거니까 똑같아요.
네. 아, 그렇구나. 아까 알려주신 그거구나. 복제가 돼서 똑같아진 거군요.
네.
근데 그럼 염색 분체는 항상 유전자 구성이 같다고 볼 수 있나요?
그렇죠?
그렇구나. 알겠습니다. 알겠습니다.